이제 아브라함의 시대가 저물어 가고 있어요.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이삭을 바치던 사건 이후로 한동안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지 않다가 갑작스럽게 이제 사라의 죽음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서 이제 사라의 나이도 백이십칠 세가 되어서 이제 브엘세바보다 조금 더 북쪽으로 있는 헤브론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헤브론의 지역은 예루살렘과 이 브엘세바의 중간 지역쯤에 있는 땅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사라의 죽음을 두고 매우 슬퍼하며 애통하였어요. 아브라함은 재물도 많았고 이름도 있는 인물이었지만 이 헤브론 땅, 이 마므레 지역 이 땅에서는 외부인이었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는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자기 소유의 땅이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냥 유목민이라서 그냥 여기저기 그 자기가 기르는 가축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풀을 뜯게 하고 또 이동하고 이런 식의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아내인 사라를 매장할 매장지조차 없었던 거예요. 하여 이제 아브라함은 그 지역 주민들인 헷사람들에게 이제 내 아내 사라를 매장할 수 있도록 매장지를 나에게 좀 팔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헷 족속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세우신 지도자이신 이 아브라함을 우리가 어떻게 돈을 주고 팔, 어, 이 땅을 팔 수 있겠습니까? 그냥 눈앞에 보이는 땅 어디든지 원하는 데가 있다면 마음껏 택하십시오. 그 무덤들을 원하는 대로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제 아브라함은 헷 사람들에게 다시 큰 절을 하고 나서 미리 봐둔, 구, 봐둔 곳이 있었는지 이 에브론의 땅을 내가 좀 얻고 싶다. 그 굴과 그 앞에 있는 따, 밭을 내가 얻고 싶다. 그리고 내가 대가를 충분히 지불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에브론이 이 말을 듣고 나서 막벨라 굴뿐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밭과 그 모든 것들을 드릴 테니까 그냥 편하게 쓰십, 쓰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에브론에게 다시 한 번 더 절하면서 밭값을 내가 지불하겠다. 그 후에야 내가 내 아내 사라를 매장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에브론이 뭐라고 말하냐면, 아유, 어르신과 제 사이에 어떻게 그렇게 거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땅이 무려 사백 세겔이나 합니다. 이 값을 어떻게 내가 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르신에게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냥 쓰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자 이 아브라함은 그 모든 값을 다 지불해서 다 어, 시, 단 일 원도 깎지 않고 다 지불하게 되죠. 그래서 그 땅을 사게 되고 그 땅에 자기 아내 사라를 매장하게 됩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산 이 에브론의 땅이 얼마나 큰 땅이었는지, 그 땅의 시세가 얼마나 됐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에브론이 제시한 금액이 비싼 거였는지 적당한 거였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은 단 일 원도 깎지 않으면서 모든 값을 지불함으로 인해서 그 모든 땅에 속한 나무까지도 다 아브라함의 소유로 헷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확정짓게 되었죠.
아브라함을 향한 이 헷사람들의 의도는 분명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 사람들이 정말 아브라함을 높이 평가해서 그냥 정말 무료로 주려고 했었던 건지 아니면 그냥 떠보려고 했었던 것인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그들이 분명하게 인식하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헷사람들이 아브라함을 가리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마도 어쩌면 이 아비멜렉이 평화협정을 맺었다라는 소식을 그들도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 아비멜렉마저도 하나님이 도우는, 도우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아브, 아브라함이 알아서 평화협정을 맺을 정도였다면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해서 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이 헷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진심으로 인정했든 그렇지 않았든 결과적으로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돕는 자였고 하나님이 세우신 자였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은 하고 있었다라는 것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아브라함은요, 헤브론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지만 비굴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거만하지도 않게 그들을 대했던 것으로 보여요. 헷사람을 대하는 아브라함의 태도에서 보면 이 헷사람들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고 있죠. 그들이 그들 앞에 매우 공손하게 매장지를 요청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이 헷사람들이 땅을 무료로 주, 주겠다고 하는데도 절을 하면서 값을 지불하겠다고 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 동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자로 인정도 받았고 돈도 많았던 이 아브라함이기에 어, 굳이 그들에게 저자세로 나갈 필요는 없었을 거예요. 그냥 동등한 태도로 그냥 서서 정당하게 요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게다가 무료로 땅을 준다고 했을 때 그냥 받을 만도 했었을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최대한 공손하게 그들을 대하고 그리고 그들이 어, 헷사람이 아브라함을 호구로 보고 돈을 뜯어내려고 그랬던 진심으로 대했던 그것과 상관없이 아브라함은 에브론이 말했던 땅값 전부를 흥정하지도 않고 다 지불했어요. 그들의 태도와 상관없이 매우 정직하고 성실한 모습을 아브라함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헤브론 지역에 살면서 나그네라고 해서 비굴하게 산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돈이 많고 권력이 많다고 해서 이름이 알려졌다고 해서 거만하게 굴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굉장히 상당히 겸손하고 친절하고 그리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엇보다 이 아브라함이 이렇게 겸손하고 공손하게 헷사람들에게 매장지를 요청하는 것에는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사실 당시 사회에서 원래 이방인들에게는 땅을 팔지 않아요.
자기 자녀에게 증여하거나 자기 친지들 사이에서 그 땅을 서로 넘겨주거나 아니면 빌려주거나 하지 절대로 이방인들에게는 팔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이 헷사람들도 아브라함에게 땅을 그냥 줄 테니 매장지로 사용하라고 말했던 것도 그런 이유일지도 몰라요. 뭐, 무슨 말, 무슨 말이냐면 준다라는 것이 진짜로 완전히 소유로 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빌려줄 테니까 그냥 쓰고 나중에 돌려주세요. 약간 이런 의미로 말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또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좋아하지만 이방인이기에 땅을 팔지 않으려고 시세보다 조금 비싸게 불렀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사백 세겔이 안 되었을지도 모르지만 더 비싸게 값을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돈을 지불해서 매장지를 구입하다고 말, 구입하고 싶다고 말을 했고 결과적으로 사백 세겔을 전부 다 지불함으로 인해서 이 헷사람들 앞에서 그 땅을 소유하게 되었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후에 헷사람들의 마음이 변해서 그때 내가 그냥 무료로 빌려줬던 땅 돌려주시오 이렇게 될까봐 염려되었을 수도 있는데 완전히 그 돈을 다 지불하고 샀기 때문에 돌려주어야 하는 명분이 이제 없게 되는 것이죠. 분명하게 아브라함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어쩌면 아브라함은요, 가나안 땅을 소유할 목적으로 이 땅을 매입한 건 아닐 거예요. 그저 순수하게 자기 아내 사라를 매장할 목적으로 아마 이 땅을 사려고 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내가 이 땅 준다고 했으니까, 하나님 주신다고 했으니까 내가 이 땅 내가 돈 주고 사야겠다. 이 마음으로 지금 그럴 겨를도 없었을 거예요. 지금 아내를 잃은 그 슬픔 때문에 다른 거 생각하지도 못하고 단지 그냥 내 아내를 정말 정성껏 보내주고 싶은 마음에 아마 그 땅을 사백 세겔이나 주고 샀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이 산 이 막벨라 굴과 그에 속한 그 모든 밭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그 가나안 땅에 대한 그 언약이 성취되도록 확실한 소유권이 되도록 하셨던 것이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갈 때 헤브론 땅을 얻는 것에 대한 확실한 명분이 되었을 거예요. 그냥 내가 그냥 빼, 뺏어낸 땅이 아니라, 아, 이 땅은 우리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이 샀던 땅, 하나님이 주신 땅, 이것을 기점으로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분명한 언약을 따라 우리는 이것을 되찾는 것이다라고 하는 명분을 그들은 얻었을 것입니다. 결국에 지난번에 이 브엘세바에서 일곱 개의 우물을 사서 이스라엘의 남쪽 경계를 삼았던 것처럼 이제 아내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 샀던 그 땅을 통해서 헤브론 땅의 소유를 확정짓게 된 것입니다.
결국 따지고 보면 이 아브라함은요, 사라의 죽음이 아니었다면 이 헤브론 땅을 절대로 소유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저 유목민이기 때문에 이곳 저곳을 떠돌면서 아무런 소유도 없이 그저 그냥 벗어나고 떠나고 했었을 거예요. 하지만 확실하게 소유를 삼음으로 인하여서 이 아내의 죽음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땅을 자기의 것으로 삼을 수 있었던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요, 아내의 죽음을 핑계 삼아 땅을 구입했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 그 이유가 아니었다면 땅을 절대로 소유할 수 없었겠죠. 결국에 이 아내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하기 위해 마련했었던 이 땅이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의 땅으로 확정이 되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요, 이 사라의 죽음은 그저 아브라함에겐 경험하기 싫은 굉장히 슬픈 힘든 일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라의 죽음을 그저 아브라함이 겪은 슬픔과 애통의 사건으로 끝내지 않고 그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언약의 성취를 이뤄내는 첫 발걸음이 되도록 이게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 계속해서 일을 해오셨던 거예요. 한번 우리들이 아브라함 이제까지 보았던 사건들 한번 되돌려 보세요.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팔아먹었을 때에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이 재물들을 얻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요. 그리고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뛰어든 전쟁 가운데에 아무런 힘도 없고 부족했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승리를 가져다 주셨죠. 그리고 우물을 빼앗겼던 그 사건을 통해서 브엘세바라고 하는 일곱 개의 우물을 소유하게 되는 그 사건들로 연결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요, 그저 사라를 추모하고자 했었던 것인데 하나님은 그 슬픔을 바꾸어서 언약의 성취로 이뤄내셨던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잃은 슬픔으로 아내를 추모하고자 헷사람에게서 땅을 샀어요. 아내를 잃은 슬픔 때문에 자기가 소유했었던 이 가나안 땅이 어떻게 보면 미래를 향한 어떤 준비가 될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저 아내를 잘 보내기 위한 마음으로 이 땅을 소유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슬픔을 통해서 언약의 성취로 바꿔가셨어요. 우리도 인생에서 때로 이해할 수 없는 슬픔과 좌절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 아픔이 어떤 의미인지, 도대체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모르는 채 그냥 흘러 흘러 갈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가 겪는 이 인생의 슬픔과 여러 가지 고, 고난과 아픔들을요, 그냥 그 아픔으로 끝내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 일들을 통해서 아무 의미 없는 그냥 허투루 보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사건으로 바꿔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이런 고통이 있는지 화가 나고 답답할 때가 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분이 아니라 그 사건조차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평안으로 바꿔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심으로 바꿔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신실한 하나님께서는요, 결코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인도하시지 않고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신뢰한다면 아마 그 어떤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더라도 그 속에서 우리는 좌절하지 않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담대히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요, 문제는 여전히 우리가 인간이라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불확실해 보이는 이 미래에 우리 삶을 온전히 던져내지 못한다는 것에 있어요. 그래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서 우리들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과연 이것이 어떻게 될까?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찾지도 못한 채 그 슬픔 안에 그냥 매몰되어져 버리죠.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에서 이 아브라함도 사라를 잃은 슬픔 안에 젖어 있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그것을 깨달았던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은 신실하게 언약의 성취로 이어가셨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는 수많은 슬픔과 고난들, 그 속에서 우리가 그 오롯이 그 슬픔에 좌절을 되어져 있고 그 애통함 가운데 젖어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막벨라 굴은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에겐 사라의 매장지였고 슬픔의 장소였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겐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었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언약의 성취였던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고통의 자리들, 슬픔의 자리들이 우리에겐 지우고 싶은 순간들일지는 몰라도 하나님 편에서는 그곳이, 그 땅이, 막벨라 굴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에게는 언약이 이루어지는 순간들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 때문에 아파하고 슬퍼할지언정 그 자리가 진정 하나님의 약속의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조금 더 슬픔을 내려놓고 소망을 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